역시 우리 집 원조 사고쟁이.
이게 뭐냐고.
헤이. 그래, 안녕. 너무 싫었어. 연도?
응.
하나는 어딨어?
여기.
어, 오케이. 완벽.
자, 다음.
다음은 월.
어, 눈이 침침스.
내가 해줄까?
마마마.
침침아, 내가 해줄까?
아니. 아, 됐다. 어? 아, 접혔다. 오!
아,
야, 찢었다!
야, 그러면 안 돼.
어. Oh my God.
역시 우리 집 원조 사고쟁이.
아니야. 아주 감쪽같지?
오케이.
끝.
감쪽 같은.
너 욕한 거네, 지금?
감쪽 같은.
감쪽같지?
하이.
이제 좀 빠져도 되지 않을까? 손 더러워질 텐데. 괜찮아. 나이스. 예. 예.
내가 앞에 할 테니까 너가 뒤에 하래, 알았지?
네.
어? 이 밑에는 없어?
밑에 끼는 거 아니야, 자기야? 빼봐. 스크류.
아, 그런 거야? <laughs> 이렇게? 어. 너 알고 있었네? 아씨, 어디 갔어?
지독한 관종.
<laughs> 아, 정말.
That's just common sense지.
못 살아. 자, 수술 들어갑니다.
예, 선생님. 고생해 주십시오.
아주 엄청 빠르지? 손 안 보이지? 아씨. <laughs> 봐봐. 엄청 빠르지?
좋습니다. 삐걱거리는데?
이거 인생은 회전목마.
Hey, hey, hey.
땡땡. 주차장에 <laughs> 주차장에 너무 울려 퍼져서 창피해.
떠나가는.
일단 해보자.
오, 빠른데.
인생은 회전목마.
이게 뭐냐고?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되는 거야.
됐어.
되게 뭔가 불법 차 타는 느낌. You know?
예, 여기 있다.
스왈로프스키.
진짜 뭐가 다 빠졌어. 엥?
이게 스왈로프스키 존인데
그게 좀 허비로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체인도 겁나 많이 판다.
거긴 이런 거 어, 하는 거야.
근데 너무 많아. 나는 내 한 몫만 하면 되는데.
선물해줘.
체인도 이거밖에 없어. 근데 그때 거기는 이것도 그냥 한 개당 이렇게 샀을 수도 있었던 것 같은데.
뭐라고 하는지 <laughs> 다시 한번 해주세요.
<laughs> 거기는 한 개씩 이렇게 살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뭉탱이씩 파네. 얘도 이쁘긴 한데. 온 김에 다른 거 구경이나 하고 가야겠다. 다시 왔습니다.
두둥 등장.
되게 잡탕생이들을 많이 파는 곳이라 아주 만족.
맞습니다. 헤이.
에이, 이거 봐. 신기하지? 이렇게 다 피면 뭔가 네잎클로버가 되는 건가 봐. 하지만 골드밖에 없단다. 어?
아, 어디서 뺀지 몰라?
응.
기억을 되살려.
아, 여기 있다.
Good.
여기 엽전.
상평통보 이런 거 같아.
아, 좀 이런, 오, 이거 매미 아니야? 매미다.
매미? 윙. 아니, 그거 뭐 있는데? 징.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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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아니, 근데 이런 특이한 건 어때? 요정 콤비 같이 생각나지? 어때?
마술이 아니야? 요정 콤비가 아니라?
마술이. 아니, 이거, 야, 씨, 어때?
뭔데?
무섭지? 꿈에서 나올 것 같지?
어, 너무 싫었어.
오. 이런 거 어때? 우주에 가고 싶은 욕망을 표출하는 거지.
좀 약간 힙하게 하고 싶은 거야?
야.
힙한 느낌의 착용?
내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느낌이 뭐냐면은 이게 완벽한 내가 원하는 느낌이거든?
그걸로 사면 되겠네.
이거에 이건데 이건 팔찌고 여기가 하트여야만 해. 근데
그럼 그 체인을 사고, 아, 그 팔찌라고?
그리고 좀 이런 느낌도 난 너무 좋거든. 이런 느낌? 뭔지 알지?
어, 중간에 하나 그렇게 껴있고.
응. 그렇긴 한데
스우파의 패.
아니야. 미국 와가지고 내가 지금 옷이 너무 단조로워져서 내가 너무 지겨워.
스게파 하자, 에헤이.
근데 오히려
옷이 없어.
무난한
옷이 없어.
그런 참이 없다니까? 그치? 그냥 난 단순한 은색깔 하트를 원하는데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 참도 없고 디자인도 없어서 그냥 아마존으로 주문을 해야겠어.
오케이.
즐거웠다.
즐거웠습니다.
호비루비 안녕.
그래, 안녕.
갔다.
안녕.
아마존에서 샀어요.
예.
짜잔. 자, 맞는지는 다음 일입니다.
예.
맞아. 너무 빡빡해.
어, 안 되겠다. 안 들어가겠다. 너무 빡빡해.
탈락.
안 돼.
무지성. 지금 차량 도난범 같지?
우리 지금 번호판 뜯어가려는 사람 같아.
어.
우리 너무 수상해 보여.
자기야, 우박이야.
어?
우박이야. 딱 봐봐.
어머머머.
야, 뭐야? 대박. 우와. 야, 이게 진짜 우박이야. 와, 뭐야 이거? 완전 재앙이다, 재앙. 자기 오늘 타코 못 먹겠는.
그거 먹어야지.
안 돼, 위험해. 우박은 안 돼. 땀이 많이 나셨네요.
아, 손 닦은 겁니다. 와, 씨. 와,
못 참지.
냄새 미쳤다.
뭐 사오셨나요? 저 타코요, 타코. 타코.
타코랑 브리또.
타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드시는 것 같은데.
아, 맛들렸어요. 어떡하면 좋아.
어우.
오, 예. 이거 브리또인가 보다.
양이 내가 봤을 때 이거 확실한데? 그지?
그치?
이거를 여기다 놓고 이거부터 열어볼게요.
네.
와우.
오.
야, 크네.
야, 이거 거의 두 개급이다. 야, 야채가 다 낭낭한데.
오, 아주 실해.
오!
와우. 훌륭합니다.
이게 그 잘못 만들었다는 그건가? Yes, yes.
Fish 타코.
아, 좋고요.
비주얼 좀 그렇네. 토마토는 저렇게 났나 보다.
야, 겁나 큰데?
와, 이거 브리또가 이렇게 나와?
야, 좀 비싼 이유가 있었다.
겁나 신기한데. 그래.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 코스까지 오늘 밤은 이렇게 먹겠습니다.
Good job. 再见.
맛있겠다 이거.
나도. 버크는 나눕시다.
와, 이거 흰색은 뭐야?
그거 사워 크림일 것 같은데?
어.
오! 오케이, 살사. 살사 두 개 까놔야지.
살사 얼마나 매워?
지금 매움을 느끼진 못하고 있어.
이게 저거 아니냐?
이게 fish네.
이게 그거지.
아, 그럼 뭐야 이거?
야, 반찬 투정하지 말아라.
Roast beef.
나 로스트 비프부터 먹어.
그럼 이게 뭐 치킨 <coughs> 뭔지 모르겠어. 나 일단 먹자.
그래. 와, 진짜 크다. 오오오.
음,
오오오.
음, 진짜 맛있어. 진심이야. 자기 집 맛집이다.
맞지?
역시 그 로컬 추천 맛집.
그래.
음.
저 생각 발랐으면 끝난 건데. 안 먹어도 아, 맛있다. 포카를. 아.
아, 이거 양이 커서 좋다. 두 개.
이건 두 개 먹으면 배부르겠다.
두 개 좀 오버 아니야?
아닌데?
아, 솔직히 줍시다. 이거 해도 되니?
이거 살짝 바삭바삭해 보이는데?
음, 그거다. Fried pork.
음.
맛있지?
알죠? 어. 뭐야? 두 개 같이 왔나 봐. 아니야?
목걸이랑 뭐 샀지?
나 콩콜렌지아랑 같이 샀는데.
어,
응?
하나밖에 없어.
와우. 여기 있었구만.
예.
예.
오. 오.
오.
긴장. 내 신상 떼서 버려야지.
그렇지.
아씨. 아, 그냥 버려.
맨 위에는 뭐 없지, 자기.
응.
나 이상한 거 같아. 야, 여기 있다.
찾았네. 목걸이가 생각보다 너무 긴데? 자기, 목걸이 생각보다 너무 길지? 거의 쇼미급이지?
눈꼬리?
머리, 목걸이.
괜찮은데? 근데 너가 원하는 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살짝 한 이 정도? 이 정도?
그러면 체인을 몇 개 빼면 되지 않을까? 뒤에 이렇게 뭐 하는 게 있나?
없어. 너무 숨결이 가까워.
오늘은 숨결도 함께 하는 거.
아니야.
한 요 정도만 줄이면 딱 좋겠는데?
아니, 그냥 대충 하고 다니지 뭐. 일부러 하는 것 같아. 갑자기 장비.
이 정도로 잘랐습니다. 이렇게 완성!